방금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서 두 차례의 성육신은 성육신의 의의를 완전케 했다 하셨는데,
네.
맞아요.
말씀이 너무 심오합니다. 알기가 쉽지 않네요.
그러게요.
두 차례 성육신으로 성육신의 의의를 완전케 했다는 것에 대해 대부분 깨닫지 못합니다. 체험한 게 없으니까 들어도 잘 모릅니다. 성육신에 관한 진리는 너무 심오해서 많이 교제해야 알 수 있어요.
아멘.
아멘. 그러네요.
맞아요.
방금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서 두 차례의 성육신은 성육신의 의의를 완전케 했다 하셨는데,
네.
맞아요.
말씀이 너무 심오합니다. 알기가 쉽지 않네요.
그러게요.
장로님, 두 차례의 성육신이 성육신 의의를 완전케 하셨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이것 좀 말씀해 주세요.
예,
네, 좀 더 알려주세요.
네, 좀 더 알려주세요.
네. 전능하신 하나님은 성육신의 의의와 비밀을 다 밝혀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이 육신을 입으시고 평범한 정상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시는 것이 성육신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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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육신 하나님은 반드시 정상인성이 있어야 하고 정상인성에서 말씀하고 사역해야 합니다. 이적을 행하더라도 정상인성에서 하십니다. 겉으로 봐도 너무나 정상입니다. 그 평범한 사람이 하고 계시는 거죠. 만약 정상인성이 없거나 정상인성에서 사역하시지 않는다면 성육신이 아닙니다.
맞아요.
네,
성육신은 하나님의 영이 육신에 실제화되셔서 정상인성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시면서 사람을 구속하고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성육신의 의의입니다.
아, 이거였군요.
그렇네요.
그러면 두 차례 성육신의 의의는 무엇일까요?
네.
주로는 두 차례 성육신이 성육신의 의의를 완전케 하셨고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나신 사역을 이루셨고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경영계획을 완성하신 겁니다. 이것이 두 차례 성육신의 의의입니다.
아멘.
아멘. 진짜 명확히 알려주시네요.
그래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건 하나님의 첫 번째 성육신은 주로 구속사역을 완성하기 위한 것이고
그러네요.
그렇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네요.
말세의 심판 사역을 위해 길을 펴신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성육신은 성육신의 의의를 완전케 하지 않았죠.
두 번째 성육신은 말세의 심판 사역을 하시는데, 다시 말해 인류를 사탄의 권세에서 철저히 구원해서 사탄의 성정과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게 하고 완전히 하나님께 돌아와 얻어지게 하십니다.
아멘. 지금 보니까 그러네요. 그래요. 감사드립니다.
말세의 그리스도는 인류를 정결케 하고 구원하는 모든 진리를 발표하셔서 하나님이 육신에서 하시는 모든 사역을 완성하셨고 육신에서 발표하시고자 하는 모든 진리를 다 발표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나신 사역을 이룬 거죠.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좀 더 보시죠.
네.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전 우주를 정복하는데 말씀으로 된 그 육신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음성으로 전 우주 위아래의 사람을 정복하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말씀이 육신된 것이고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것이다. 아마 사람이 보기에는 하나님이 대단한 사역을 한 것 같지 않겠지만 하나님이 말씀을 바라기만 하면 사람은 다 심복구복할 것이고 다 아연실색할 것이다. 사실이 없는 것으로 사람은 다 크게 떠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은 입을 가릴 것이다. 하나님은 이 사실을 반드시 이룬다. 이것은 하나님이 일찍이 정해놓은 계획이고 말씀이 땅에 왔다는 이 사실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이번 단계 역사는 바로 말씀이 육신됐다는 말에 내포된 뜻을 응하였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에 내포된 뜻을 더욱 심화시켰으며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는 말까지도 너로 확신하게 한다. 다시 말하면 창세부터 하나님은 말씀하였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하였으니 갈라놓을 수 없다는 것이다. 마지막 시대에는 더욱더 그의 말씀의 위력과 권병을 나타내어 사람에게 그의 모든 도를 보게 하는데, 즉 그의 모든 말씀을 듣게 한다. 이것은 마지막 시대에 하는 사역이다. 너는 이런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네가 육신을 어떻게 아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육신과 말씀, 육신과 도에 대해 어떻게 아느냐 하는 것인데, 이것이 해야 할 간증이고 모든 사람이 알아야 하는 것이다.
이것은 두 번째 도성육신의 사역이고, 즉 마지막 한 번의 도성육신으로 곧 말씀이 육신된 의의를 완전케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육신에서 하는 모든 사역을 전부 다 확실하게 하고 발표하여 하나님이 육신에 있는 시대를 끝마친다.
아멘.
감사드려요.
두 차례 성육신은 하나님이 육신에서 하시는 모든 사역, 바로 인류를 철저히 구원하는 사역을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더 이상 성육신하지 않으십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육신 사역이 철저히 완성됐기 때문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두 차례 성육신으로 성육신의 의의를 완전케 하신 겁니다.
아멘.
말세 심판 사역을 체험하지 않은 사람은 두 차례 성육신이 성육신 의의를 완전케 하신 것에 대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은혜 시대에 구속 사역만 체험한 사람은 예수님이 성육신한 하나님이시라는 건 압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저 인류를 구속하는 사역만 하셨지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나는 사역을 이루지 않으셨다는 건 모릅니다.
맞아요.
다시 말해 예수님은 하나님이 성육신에서 인류를 구원하는 진리를 다 발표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주님의 이 예언이 말세에 오셔서 많은 진리를 발표하신다는 거네요.
맞아요.
계속 들어보니까 성경에 잘 맞는데요.
주님은 육신으로 돌아와 인자가 되셨습니다. 바로 말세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집에서부터 심판을 시작하셨고 사람을 정결케 하는 모든 진리를 발표하셨죠.
네.
바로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남입니다.
아멘.
성육신 하나님은 처음으로 하나님의 신분으로 전 우주를 향해 말씀하셨어요.
아멘.
마음이 벅차네요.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경영 계획과 하나님의 뜻, 전 인류에 대한 요구와 인류의 귀숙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보시죠.
네.
253페이지입니다.
네.
읽겠습니다.
이 일부분 말씀은 창세 이래 하나님이 처음으로 전 인류를 향해 말씀한 것이고, 하나님이 피조된 인류를 향해 처음으로 이렇게 상세히 체계적으로 말씀한 것이다. 물론 처음으로 가장 많은 편폭으로 시간을 가장 오래 지속하여 전 인류를 향해 말씀한 것인데, 이것은 파천왕의 일이다.
아멘.
아멘. 또한 이 일부분 말씀은 하나님이 인류 가운데서 발표한 사람을 폭로하고 인도하고 심판하고 사람과 마음을 나누는 첫 저작이자 역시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발자취, 하나님이 눕는 곳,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소유 소시, 하나님의 생각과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보살핌을 알게 하는 첫 번째 말씀이다.
아멘.
다시 말해 이것은 창세 이래 하나님이 셋째 하늘에 서서 인류에게 한 첫 번째 말씀이고 음성이자 하나님이 처음으로 자신의 고유한 신분으로 말씀에서 인류에게 나타나 마음의 소리를 발표한 것이다.
아멘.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나는 인류의 마리를 인간 세상에 가져다 주었는데 이로부터 나의 모든 성품을 인류에게 다 공포하여 나를 알거나 나를 모르는 모든 사람에게 눈호강을 하게 할 것이고, 내가 확실히 인간 세상에 왔고 만물이 번식하는 땅에 왔음을 보게 할 것이다. 이것은 나의 계획이고 인류를 창조한 이래로 한 번밖에 없는 나의 고백이다. 나는 너희가 다 나의 일거일동에 마음을 기울여 유의하기만을 바란다. 왜냐하면 나의 형벌의 채찍이 또 한 번 인류에게 다가왔고 나를 적대하는 모든 인류에게 다가왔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감사드려요. 정말 분명하게 말씀하셨네요.
그러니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말세 심판 사역을 하시면서 많은 진리를 말씀하셨는데도 이 아무것도 몰랐으니 손해가 얼마나 커요.
맞아요. 좀 더 일찍 받았더라면 많은 진리를 알았을 텐데.
그러게요. 장로님, 두 차례 성육신 의의를 깨닫는 게 너무 중요하네요.
네, 맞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우린 처음 들어보고 체험한 것도 없으니 깨닫는 것도 한정적이네요. 이 부분 진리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교제해 주시죠.
그래요.
그래요. 우린 그동안 너무 몰랐어요. 두 분께서 많이 좀 알려주세요.
그래요.
두 차례 성육신으로 성육신의 의의를 완전케 했다는 것에 대해 대부분 깨닫지 못합니다. 체험한 게 없으니까 들어도 잘 모릅니다. 성육신에 관한 진리는 너무 심오해서 많이 교제해야 알 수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두 차례 성육신하셔서 하신 사역에 대해 더 나눠보죠.
네, 좋아요.
하나님의 첫 번째 성육신은 구속사역을 하셨고 많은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건 다 알고 계시죠?
네, 알죠.
네, 뭐가 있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셨어요.
맞아요.
바다를 잔잔케 하셨죠?
그 누구를 살리셨더라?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laughs> 맞아요.
네, 또 광야에서 시험 받으시면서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바다 위를 걸으신 일 등등이 있죠.
맞아요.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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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육신은 이적을 나타내시고 산에서 형상을 바꾸시는 등 보기에는 성육신 하신 것은 맞지만 비범하시기도 해서 보통 사람과는 달리 늘 이적이 따랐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인류를 구속하는 사역만 하시고 구속사역에 대한 진리만 주셨습니다. 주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성품을 나타내셨지 인류를 심판하는 진리는 발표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공의롭고 거스를 수 없는 성품도 나타내지 않으셨죠. 그래서 그 단계에서 성육신하신 것은 성육신의 의의를 완전케 하지 못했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가 한 사역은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실질만 응했는데 하나님의 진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영이 육신과 함께하니 갈라놓을 수 없다는 것이다. 즉 말씀으로 된 육신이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기에 말씀이 육신된 예수가 하나님의 첫 번째 도성육신임을 더욱 증명할 수 있는 것이다.
아멘.
아멘.
말세에 성육신하신 것은 첫 번째 성육신하신 것과는 다릅니다. 두 번째 성육신은 이적을 전혀 보이지 않으시고 초자연적이지 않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저 평범한 정상 사람이 사람들 가운데서 실제적으로 말씀하고 사역하시면서 진리로 사람을 심판하고 정결케 하고 온전케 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분은 하나님의 경영계획의 모든 비밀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공의롭고 거룩한 성품과 소유소시, 또 하나님의 뜻과 인류를 향한 요구까지 다 나타내셨습니다.
아멘.
아멘.
동시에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의 사탄 본성과 타락된 성정을 심판하셨습니다. 그것으로 사람을 온전케 하고 드러내고 도태시켜서 각기 부류대로 나누셨습니다.
아멘.
아멘.
말세 심판 사역은 정말 의의 있네요.
네, 하나님의 심판 사역만이 사람을 드러내는군요.
그래요.
하나님이 말세에 인류에게 주신 모든 진리는 다 육신의 정상인성에서 발표하신 겁니다. 전혀 초자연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보여지는 건 평범한 사람이 말씀하고 사역하시는 거죠.
그러네요.
맞아요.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발표하신 말씀은 다 진리고 권세가 있고 사람을 정결케 하고 구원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타락된 실질을 심판하시는 말씀에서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환히 꿰뚫으신다는 걸 알게 됐고, 또 하나님의 성품은 공의롭고 거룩해서 거스를 수 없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권면과 일깨워주는 말씀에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보살핌도 느끼게 됐어요.
아멘.
그리스도께서 여러 방식으로 말씀하고 사역하는 것에서 하나님의 전능과 지혜를 보게 됐고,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고심과 참된 사랑과 구원을 더욱 느끼게 됐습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각 사람을 대하시는 모습에서 또 하나님의 희로애락은 다 긍정적인 것의 실제고 다 하나님 성품의 발표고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나는 것임을 보게 됐어요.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과 사역에서 하나님의 지고함과 위대함과 낮추심을 보게 됐습니다. 또 하나님의 고유한 성품과 본모습에 대해서도 참된 이해와 인식이 생겼습니다. 진리를 사모하는 마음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과 참된 사랑과 순복도 생겼죠. 이게 다 두 번째로 성육신에서 말씀하고 사역하셔서 도달한 효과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두 번째로 성육신에서 말씀하고 사역하신 것에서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되셨다는 걸 봤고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사실도 봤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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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걸 이룹니다.
아멘.
아멘.
그 평범한 정상 육신이 바로 진리의 성령의 화신입니다.
아멘.
성육신 하나님이 바로 진리, 길, 생명이십니다.
아멘.
유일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신 겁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역이 성육신의 의의를 완전케 했습니다.
아멘.
아멘.
이런 교제가 없었다면 영원히 깨닫지 못했을 거예요.
맞아요.
형제자매님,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더 보실까요?
네.
그럼 이 부분 진리의 비밀을 더 알게 되실 겁니다.
네.
1040페이지입니다.
네.
장로님, 제가 읽겠습니다.
네.
이번 단계의 역사는 바로 말씀이 육신됐다는 말에 내포된 뜻을 응하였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에 내포된 뜻을 더욱 심화시켰다. 국도시대에서 도성육신 하나님은 말씀을 하여 그를 믿는 모든 사람을 정복한다. 이것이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것이다. 하나님이 말세에 온 것은 바로 이 사역을 위한 것이고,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실제적인 의의를 완성하기 위한 것이다. 그는 단지 말씀만 하는데 사실로 임하는 것은 아주 드물다. 이것이 바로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실질이다. 도성육신 하나님이 말씀을 하는 것은 바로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것, 즉 말씀이 육신에 온 것이다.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육신되었느니라. 하나님은 말세에 이 사역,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이 사역을 이루려고 하는데, 이것은 전체 경영계획 중에 제일 마지막 항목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반드시 땅에 와서 그의 말씀을 모두 육신에서 나타내야 하는데,
아멘.
오늘날 하는 것은 어떤 것인지, 이후에 하는 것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이 온전케 하는 것은 어떤 것인지, 마지막 때의 사람의 귀숙, 어떤 사람들이 구원받고 어떤 사람들이 멸망하는지 등등 마지막 때에 해야 할 이런 사역을 다 명확하게 말씀하였다. 이런 것은 모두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실제적인 의의를 성취하려는 것이다. 이전에 반포한 행정과 반포한 헌법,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멸망하고 어떤 사람들이 안식에 들어가는지에 대한 말씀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도성육신 하나님은 말세에 주로 이 사역을 완성하여 사람에게 하나님이 예정한 사람은 어디에 속하고 그렇지 않은 자는 어디에 속하는지, 자민과 뭇 아들을 어떻게 나누는지, 이스라엘은 어떠하고 애굽은 어떠한지를 알게 한다. 이후에는 이런 말씀들이 다 일일이 성취될 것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역사의 발걸음이 빨라졌으므로 각 시대에 하려는 것, 말세에 도성육신 하나님이 하려는 사역과 하려는 직분을 모두 말씀하는 방식으로 사람에게 공개한다. 이런 말씀은 모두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실제적인 의의를 완성하기 위한 것이다.
아멘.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네, 그렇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주님을 오래 믿어왔지만 성육신에 대한 진리는 정말 전혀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성육신 하신 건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저와 함께 생활하신다면 정말 못 알아볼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마 바리새인들처럼 부인하고 대적했겠죠. 성육신하신 전능하신 하나님도 예수님처럼 사역하신다고 전해주셨는데 그리스도의 겉모습만 봐서는 정말 알아보지 못하겠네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사역을 증거해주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음성을 알 수나 있었겠어요?
그렇죠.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정말 확실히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시네요.
아멘.
오늘 확실히 알았어요.
아멘.
정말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서 너무 많은 걸 얻게 되네요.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방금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두 차례 성육신이 성육신 의의를 완전케 한 것에 대해 조금은 알게 되셨지요?
네.
정말이지 이렇게 교제해 주시니까 좀 알게 됐어요.
다들 깨달으셨다시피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는 사역은 성육신의 사역을 통해 완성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이 하신 건 구속의 사역이어서 발표하신 진리는 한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도 한정적이었죠.
정말 그렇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말세 심판 사역을 하시면서 타락된 인류에게 공의의 심판을 시행하는 모든 진리를 발표하셔서 하나님의 고유한 성품을 보게 하고 공의롭고 거룩한 실질도 알게 하셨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세에 성육신하셔서 육신에서 하시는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리고 육신에서 발표하셔야 할 진리를 다 발표하셔서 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난 사실을 이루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두 차례 성육신으로 성육신 의의를 완전케 하셨어요.
아멘.
아멘.
맞아요.
두 차례 성육신은 서로 보완하기에 하나도 빠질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한 번만 성육신 하신다고 해서는 안 되고 세 번, 네 번 한다고 해서는 더욱 안 됩니다.
네.
두 차례 성육신으로 이미 인류를 구원하는 사역을 완성하셨고 인류를 구원하는 모든 진리를 육신에서 다 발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두 차례 성육신으로 성육신의 의를 완전케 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제 다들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가 됩니다.
감사드려요. 두 차례 성육신은 너무 의의 있네요.
이런 교재가 없었으면 성육신의 진리는 영원히 몰랐을 겁니다.
네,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아멘. 감사드려요.